안심부살 <laughs> 네, 2025년 5월 1일. <laughs> 오늘도 관음증근 하러 떠납니다. 동대사에 관음증근 하러 떠난 반년 동안에 잠깐 하고 n s 에서 하고 하겠습니다나무보문시현 o g 봉 g 대자대비 구고구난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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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 오늘 그 삼강사에서 동행된 정기법회에서 음, 법사선인 <laughs> 곽수산 선생님께서도 법문하셨고, 어, 삼강사 주지선생님이신 동암 음, 선생님께서도 오늘 좋은 법문하셨습니다. 우리 분들 불제, 불, 부처님의 제자들인 불자들이 이 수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쉽게 할수 있는 수행 방법이 성롱각 대유승께서 가르쳐 주신 관전관입니다. 영불선이죠 어, 부처님의 명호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지금 정성으로 부르다 보면은 어, 요법유학인 관세음보살 묵불다시 다시피 관세음보살께서 은그 불자들에게 가피를 내려준다고 관세음보살 공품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법사스님께서 말씀하실 때이 마음 공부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좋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이 관용등근에 나와 있습니다. 이 불자님들 관용등근 열심 히 하셔가지고 지혜적 대우 짬순을 소 o one i 시고구경승 u 하시는 문자 some q u e s 겠습니다 which I guess you c

관세음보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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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지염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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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 설관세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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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관 관세음보 설관세음보 살관세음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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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관세음보 관세음보설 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 관세음보 설관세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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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관세음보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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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 설관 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안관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 시험부, 설 시험부, 설관 시험부, 설관 시험부, 관 시험부, 관 시험부, 관 시험부, 관세음보살관 관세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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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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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네잘 노래 잘 부르시는 노래는 아닌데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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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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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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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 세음보살관 세음보살관 세음보살 관세음보살관 세음보살관 세음보살관 세음보살 관세음보살관 세음보살관 세음보살 관세음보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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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관심부 설관심보 설관심부 설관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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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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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설관세음보살관세음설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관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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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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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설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관 <apology> <이해 approved> 관세음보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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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설관, 세음보설관, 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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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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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함국에 계신 분님 감사합니다. 이제 동대사 직원진에 가서 관전 만나고 나오겠습니다. 편안한 밤되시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